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낚시 또 시즌을 맞이한 장르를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려 이렇게 출조를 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르는 남해 돌문어 낚시에 대한 장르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오늘이 7월 10일 금어기 해제된 하루 후인데요. 어제 출항을 먼저 해서 어떠한 상황인지 살펴봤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통해서 어떻게 채비를 해서 어떻게 공격할까 하는 걸 미리 검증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 영상은 처음 이 통영이나 거제 혹은 삼천포 쪽 출항을 해서 낚시를 해야 되는 그런 초보자 혹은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이 이 영상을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로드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어 로드는 사실상 문어라는 돌문어라는 대상을 집행하기에 충분한 허리 힘만 가지면 사실 큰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이유는 문어의 입질이 뭐 예민하게 오징어 입질처럼 약하게 온다든지 혹은 뭐 파악하기 힘들다든지 그렇게 오는 게 아니어서 사실 문어의 낚시 때 예민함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필요하지 않고요. 근데 다만 문어 낚시가 약간의 추와 에기를 좀 많이 병행하다 보니 생각보다 피로감이 많습니다. 그래서 무게나 밸런스 이런 걸 생각하게 되면 조금 더 고가 로드를 생각하게 되는데, 본인이 얼마나 많이 출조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 드시는 분은 시중에 나와 있는 뭐 5만원대 10만원대 미만의 로드를 사용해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문어 낚시를 입문했을 때는 NS의 그 다크호스 시리즈의 문어 로드가 있습니다. 그 로드로 한 2년간 했고요. 그 로드를 사용하면서 솔직히 문어를 낚는 데는 전혀 지장을 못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걸 감안하셔서 얼마나 출항할지 또 얼마나 오랫동안 몇 년 동안을 할지를 감안해서 로드를 선택하면 되고요. 뭐 일단 제가 쓰고 있는 로드는 다이와사 메탈리아 에기타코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2007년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5년 전 출시한 로드고, 아마 제가 판단하건대 현재 존재하는 문어 로드 중에는 가장 최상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반감을 갖는 분도 많겠지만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이만한 퍼포먼스와 이만한 무게, 이만한 밸런스를 나타내는 무게는 저 로드는 없는 것 같다. 물론 지금 이제 한국 다이와 전공에서 정식 출시를 하지 않았지만 이번 올해 낚시 박람회를 통해서 다이와사에서 출시한 교쿠의 에기타코가 있습니다. 지금 뭐 예상 출고가는 뭐 60만원 중반대 뭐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 로드를 아직 제가 써보지 않아서 그 로드를 제외한다면 현재 이 로드가 제일 적합하지 않나. 그래서 사실 이 로드가 제일 적합하다고는 하지만 뭐 5만원대 10만원대 로드를 써도 크게 무리 없다. 다만 로드를 선택하실 때 로드는 제가 봤을 때 문어 로드의 제일 중요한 허리힘입니다. 허리힘이 지금 제가 힘을 가지고 주고 있지만 그렇게 휘지 않거든요. 허리 힘이 강해서 문어를 강제 집행함에 있어서 바닥에서 뜯어낼 때 허리에서 그 받쳐줘서 강하게 뜯을 수 있는 그 허리 힘만 받쳐준다면, 네, 제가 봐서 문어 낚시하는데 큰 무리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문어를 선택할 때 이 허리만 단단한 걸 확인하시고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릴인데요. 제가 쓰고 있는 릴은 도요사 코바3 5.6대 1입니다. 사실 릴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많은데요. 릴을 삼에 있어서 본인이 얼마나 낚시를 다닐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문어 그리고 주꾸미 갑오징어 정도는 나갈 것 같다 라고 하면 릴은 살짝 투자를 권해드립니다. 왜냐면 릴 같은 경우는 사실 로드가 바뀌어서 사실 릴은 계속 돌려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릴은 뭐 고가대 뭐 30만원 50만원대가 아니어도 10만원 중반대 하는 도요사 뭐 그 우라노 시리즈라든지 그런 것들, 그리고 가능하면 이렇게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드래금이 나는 로드, 저희 릴을 선택하십시오. 이 드래금을 들으면서 하는 낚시의 쾌감이 또 만만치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드래금이 되는 라인 방출음이죠. 라인 방출음이 기능이 되는 한 10만원대로 릴은 샀으면 좋겠다 는 게 제 의견이고, 라인은 8합사 2호 정도면 충분합니다. 제가 쓰고 있는 라인은 그 서픽스 832 2호인데요. <clears throat> 이 라인 기준으로는 8합사면 인장 강도가 17에서 18kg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17에서 18kg면 우리가 남해 이 돌문어 기준으로는 사실 2kg를 넘어가기 힘들어요. 그리고 그 군산 문어에서는 5kg를 넘어서기 힘들고, 그래서 이 17kg, 18kg의 인장 강도면 남해권과 우리 군산 돌문어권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 문어를 바닥에서 붙어있는 문어를 집행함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8합사 2호 정도면 여러분의 낚시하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제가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그 문어 낚시를 가게 되면 정말 휘황찬란하게 막 채비에 막 게도 달려 있고 막 무슨 이렇게 반짝이는 것도 달려 있고 막 야광도 달려 있고 막 그런 게 많은데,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 남해 중부권 혹은 동부권 이 돌문어를 낚시함에 있어서는 화려하게 가지 마십시오. 특히 삼천포권은 절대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그 이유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실상 거제권이라든지 통영권, 뭐 고성권 돌문어 낚시 가게 되면 그 남해 중부권에서 가장 안정적인 돌문어 조황을 보이는 게 사실 삼천포권입니다. 그래서 많은 출조를 하게 되면 아시게 되는 게, 문어를 하러 이 뭐 통영에서 출항했던, 고성에서 출항했던 이 문어배들이 가장 1순위로 가는 게 그 삼천포권이거든요. 이 삼천포권의 특징이 조류 소통이 엄청 원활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조류가 흐르게 되면 상당히 강하게 흐르게 돼요. 그래서 다른 어떤 필드에 대비 줄날림이나 이런 채비 운영을 하기가 약간 까다로워요. 그런 지역에 서생하고 있는 문어의 특성상 막 문어들이 막 활발하게 에기를 막 덮치고 공격해 달려가서 막 에기를 땡기고 이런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어떤 경우냐면 이 문어들의 특성상 돌 틈에서 혹은 돌 사이에서 돌 밑에나 이렇게 숨어 있다가 먹이를 이렇게 싹 가져가는 형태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변에 에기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면 다리 하나를 싹 당겨서 이제 공격하는 형태인데, 그런 성격을 보게 되면 그런 특성을 보게 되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우리가 문어를 잡기 위해 미끼로 넣은 에기는 반드시 바닥을 긁어야 돼요. 반드시. 바닥에서 뜬다 라고 하면 문어는 절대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빠른 물살에서 문어는 최소한의 에너지로 우리가 생각하는 베이트 피시, 그러니까 에기를 공격하려고 하기 때문에 물 위에서 잘 날아다니는 고기를 공격할 생각이 없어요. 하지만 바닥을 때리고 바닥을 긁고 다니는 상태가 이상해 보이는 물고기라면 충분히 공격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남해 동부권, 특히 삼천포권, 통영권에서는 바닥 긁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왜 그렇게 주렁주렁 달려있는 화려한 채비들은 여기서 힘을 발휘하지 못하냐면, 그런 채비들은 그렇지 않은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되어 있는 직결 채비에 대비 조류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날리게 되죠. 많이 날리게 되니까 낚시꾼 입장에서는 더 무거운 추를 쓰게 되고, 더 무거운 추를 쓰게 되다 보니까 낚시꾼의 피로도는 높아지고 감도는 떨어지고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데, 남해 동부권, 특히 삼천포권에서 낚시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절대 화려한 채비는 쓰지 마십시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를 말씀드리면 저는 따로 채비를 사서 쓰지 않습니다. 도래만을 이용해서 쓰고 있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가 사용한 원줄에 비교적 큰, 제가 쓰고 있는 건 이건 5호 정도 됩니다. 5호 도래를, 핀도래를 연결하고 거기에 추를 답니다. 그리고 그 핀도래에 지금 보시겠지만 저 작은 한 10호에서 12호 정도, 5호보다 작은 핀도래를 한 2개 내지 3개를 해서 여기에 다시 에기를 연결하는 그런 채비를 쓰고 있습니다. 절대 돈도 날리지 마시고 이렇게 쓰십시오. 이렇게 쓰시면 채비 날림도 덜하고 보다 좋은 조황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인트에 가서는 제가 채비를 어떻게 운영해라, 어떻게 바닥을 어떻게 긁고 입질을 어떻게 파악하고, 요럴 때는 라인을 조금 주고, 아니면 이럴 때는 라인을 바짝 slack line 없이 바짝 가져가고 이런 걸 좀 설명드릴 건데, 그런 걸 참조하셔서 출항을 하면 적어도 배의 평균 조황 이상은 올릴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에기도 에기를 설정할 때 요즘에 워낙 많은 에기들이 있고 워낙 많은 자기 조법, 자기 낚시 방법에 대해서 강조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거에 맞아 떨어지면서 에기가 정말 상당해요. 에기의 종류가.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비싼 에기 사지 마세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어의 낚시의 특성상 바닥을 무조건 긁습니다. 바닥을 무조건 긁어야 되고 바닥을 긁을 수밖에 없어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어느 정도 밑걸림은 감안하고 낚시를 해야 됩니다. 그 말은 어느 정도 에기는 버려야 된다, 에기는 터져야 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비싼 에기는 가급적 쓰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00원, 200원 하는 에기도 충분합니다. 다만 그런 에기들 사이에서도 이 똑같은 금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흔히들 이제 금독에기라고 하죠. 금비라고 하는 이 대표 주자입니다. 이 금비도 지금처럼 그 메탈 코팅을 해서 이 광택이 좋은 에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금 제 기억으로는 350원 주고 산 걸로 기억하는데, 혹시 필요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링크는 드리겠습니다. 링크와 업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크롬 메탈 코팅을 해서 반짝임이 도드라지는 에기가 있고, 그렇지 않고 광택이 죽어서 탁한 색도 있습니다. 그 정도 구분만 하시면 제가 와서는 에기를 선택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뭐 야간 출조할 수 있고, 이렇게 저처럼 이제 해 뜰 때 출조할 수 있는데, 그에 따라서 뭐 조금 더 축광이 잘 되는, 축광이 좀 덜 되는 내추럴 계열이라든지 어필 계열이라든지 그런 걸 적당히 섞여서 가면 충분한 조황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 걸 참조하시고 제가 이제 필드에 도착해서 낚시하면서 어떻게 잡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필드에 도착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추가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액션을 넣는 건 전혀 상관없어요. 근데 무리하게 액션을 주다가 추가 바닥을 띄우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정말 좋은 거는 추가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에기의 액션이 꾸준하게 들어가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만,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액션을 주지 말고 바닥 긁는 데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저는 이렇게 로드를 최대한 바닥을 긁기 위해서 낮춥니다. 낮추고 이렇게 물이 잘 갈 때는 액션을 최대한 저하면서 이렇게 살짝 끈적하거든요. 줄을 살짝 줍니다. 슬라인 주고 다시 끌고 오고 있으면 이렇게 히트. 자, 방금 봤죠? 어떻게 하냐면 입질이 오면 살짝 끈적하면 슬라인 주고 오히려 줬다가 강하게 챔질을 들어가서 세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애들이 왜 그게 대간에 때려. 자, 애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조류가 원활히 받칠 때는 굳이 액션도 필요 없어요. 지금 로드를 낮추고 말씀드린 대로 추가 바닥에 긁는 정확한 그 느낌만 느끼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액션 안 넣고 문어를 잡겠습니다.
이게 하나의 스킬을 말씀드리면, 지금 저는 클러치를 열어둔 상태예요. 그 말인즉 제가 라인을 잡지 않으면 라인을 계속 풀릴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둘 수 없죠. 그래서 thumbing이라는 엄지를 통해서 엄지를 스풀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스풀 연 상태에서 이렇게 thumbing을 통해서 라인을 안 풀리게 잡고 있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끈적하게 무언가 잡는 것 같다 라고 하면 약간 그 엄지를 누르는, 약간 엄지를 누르는, 그러니까 스풀을 누르는 엄지의 힘을 좀 빼줍니다. 그러면 라인을 좀 주겠죠. 이렇게 문어가 탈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주는 거예요. 한 1초에서 2초만. 그리고 클러치 걸고 잠그고 후킹. 그렇게 문어를 잡으면 조금 더 유리합니다. 같아요. 라인을 줍니다. 줬다가 챔질. 오케이. 지금도 똑같이 액션을 줬다가 스테이 주는데, 액션을 스테이 주는 와중에 <laughs> 스테이 주는 와중에 근접하게 입질 왔고, 네, 사이즈 좋아 괜찮은 문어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물이 빠질 때는 최대한 액션을 자제하고 추가 바닥을 긁는 느낌을 집중하세요. 추가 바닥에 느끼지 않으면 바로 줄을 풀고 바닥을 긁어야 됩니다. 추가 바닥에 뜨면 입질 받기 어려워요. 이 추가 바닥을 드르륵 드르륵 하는 걸 계속 느껴야 돼요. 날린다 그러면 에기를 떼세요. 추를 올리던가. 그래서 삼천포권에 지금 제가 알기로 오늘이 4물인가 5물 정도 알고 있어요. 물이 뭐 적당한 날인데도 40호까지 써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삼천포권에서 문어 낚시를 할 때는 추는 최소 25호부터 40호, 뭐 45호까지 챙겨야 됩니다. 지금 살짝 입질 온 것 같아요. 그러면 slackline 좀 주고, 챔질 히트, 그렇죠. 히트! 오케이. 자, 이렇게 바닥을 긁어줘야 돼요. 자, 시야는 작은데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닫고 바늘 체크하고 입질 좀 앞에서 받았기 때문에 캐스팅을 좀 살짝 하겠습니다. 예측하는 포인트를 다시 노리기 위해서 살짝 캐스팅하고, 그렇죠. 저렇게 초일 때까지 다다닥 다다닥 해야지 <laughs> 바닥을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물이 빠질 때는 절대 로드를 세우면 안 돼요. 로드 끝을 낮추고 바닥을 느껴지는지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물을 꼭 필수 준비물이라고 할 만한 것들을 말씀드리면, 물론 로드와 릴은 당연한 거고, 네, 도래를 두 가지를 준비하세요. 원줄에 기둥줄에 연결되는, 원줄에 연결되는 굵은, 비교적 굵은 뭐 3호나 5호 뭐 이 정도 도래랑, 그리고 그 도래에서 에기를 연결할 한 작은, 비교적 작은 한 10호, 12호 이런 에기를 준비하셔서 네, 채비를 대신하면 되고, 에기는 뭐 나이스 히트. 에기는 금동, 색동, 뭐 그 다음에 뭐 레인보우, 고추장 이렇게 기본적인 에기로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추는 한 25에서 40호까지는 좀 챙겨하셔야 돼요. 그리고 에기 숫자는 여유롭게 한 색깔에 한 10개 정도는 챙겨오세요. 10번 정도 터지는 거는 뭐 감안하고 오셔야 됩니다. 10번 터졌는데 많이 터졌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많이 터지는 걸 수도 있으나 그걸 탓할 건 안 돼요. 왜냐면 진짜 문어 낚시는 바닥 걸리면을 감안하고 해야 되는 낚시이기 때문에, 예, 반드시 추와 에기는 여유있게 챙겨주십시오. 최프로님 잘 잡습니다. 라인 주고 잡은 다음에 챔지 히트. 예. 아, 운이 좋은 거죠 뭐. 지금도 살짝 입질이 오면 slackline 줬다가 챔질, 그렇게 해서 문어가 확실하게 이게 타개하고 있습니다.
히트? 오케이.
오, 형 소라 먹고 있었어. 소라. 야, 소라를 뜯어먹고 있었어요. 참, 이놈의 문어들의 포식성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토도 여기 왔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맞지? 맞지? 어? 유민아, 맞지?
오늘 타는 배를 조금 소개드리면 <clears throat> 이 배를 탄 지는 저는 한 4년 5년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장님이랑 오랜 기간 타면서 친분도 있고 하는데, 이 선장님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와 필드 스텝, 에깅 쪽 스텝입니다. 그래서 문어, 뭐 갑오징어, 그 다음에 뭐 한치, 무늬오징어 이런 에깅 장르에 대한 좀 기술을 배우고 싶고 실력 늘리고 싶다면 선장님을 통해서 연락을 취하셔서 그런 목적이란 설명을 하셔서 하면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실제 그렇게 해서 많이 배웠고 지금의 실력을 갖게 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자, 히트!
또 히트.
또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에도 사실 배 밑으로 라인이 들어가면서 제가 라인을 컨트롤하기 힘들었어요. 조류는 빠르고 라인을 떠서 살짝 살짝 텐션을 유지해가면서 텐션을 조절해가면서 바닥을 끄는 와중에 이제 끈적한 입질이 왔고 slack line을 한 1초 2초 준 다음에 챔질 이렇게 해야지 제가 봤을 때는 그 랜딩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I'm lost in the night. We can.